안녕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 자, 제가 오늘은 군산에 있는 기쁨이네 다육농원에서 우리 언니들에게 정말 기분 좋은 아유 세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는 문자로 공일공칠 사칠팔공 삼공공이 번이고요. 자, 그 다음에 농협으로 어, 오이칠공 일삼 다시 오이 다시 이공삼일 구오 번입니다. 김봉수님이고요. 자, 여기는 기쁨이네 다육농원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아유, 여기는 볼거리들이 많아서 언니들, 아, 여기 군산의 청암산 놀러 오셨다가 한번 들리셔요. 자, 오늘은 제가 정말 기가 막힌 거 한번 보여드리고, 아, 다육이들 보여드릴게요. 자, 언니들, 자, 여기 보세요. 여기 있는 기본 포트예요. 기본 포트고요. 자, 언니들 여기 한번 보세요. 자, 이거는 랜덤 발송인데요. 랜덤 발송 언니. 아유, 언니가 고르지 말고요. 여기서 알아서 이렇게 보내는 건데, 이 친구는 세상에 더부살이 하는 건지 같은 얼굴인지는 모르겠지만 기본 포트예요. 이거 일곱 개 만 원 언니야. 이거 택배 가능하고요. 언니 선택은 안 돼요. 선택은 안 되고요. 어, 일곱 개 만 원에 주신답니다. 자, 기본 포트. 빨간 포트예요. 빨간 포트고요. 어, 노, 노동, 뭐, 황파, 사해파, 뭐, 이런 친구, 어머, 이런 것도 일곱 개 만 원에 들어가는 아이들. 자, 이렇게 천천히 제가 보여드릴게요. 얘는 자라구사 같아요. 자라구사. 자, 이렇게 묵은둥이 아이들을 일곱 개 만 원에 주신답니다. 일곱 개 만 원입니다. 자, 이 친구들도 일곱 개 만 원이에요. 일곱 개 만 원 언니들. 자, 이거는 언니들한테 정말로 아유, 혜택 드리는 거야, 이거를. 아이고, 세상에, 이거 어떡하면 좋아. 이거 있잖아. 살구미 임금도 있네. 근데 언니가 선택을 하고 지목을 하면, 아우, 정말 복잡해지니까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라노비아, 그라노비아, 얘가 그라노비아 긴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아, 오팔리나도 있고요. 이런 친구들을 일곱 개 만 원에 주신답니다. 택배 가능하고요. 자, 이런 친구들. 아이고, 얘는 아보카도 같은데 목대가 완전히 목질화가 됐어요. 이렇게 묵은둥이 데려다가 키우시면 정말 좋겠죠. 자, 이 친구는 미인이에요. 홍매화도 있고 여러 가지. 어, 얘는 릴리시난가. 얘도 정말 이쁜 아이인데. 자, 이런 친구들. 음.
여기에서 저 끝에까지는 무조건 일곱 개 만 원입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보여드리고요. 다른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세요. 일곱 개 만 원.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는 바이솔인데요. 자, 여기 지금 자구 나오는 거 보세요. 자, 이 친구도 일곱 개 만 원에 들어가는 건데요. 바이솔을 종류별로 일곱 개 사셔도 돼요. 언니들. 아이고, 택배는 삼만 원 이상만 가능하답니다. 아이고, 택배하기가 보통 일이 아니에요. 자, 여기 보세요. 이런 바이솔들도 일곱 개 만 원이에요. 이쁜 아이들. 이유, 정말 제가 이것만 소개해 드릴 순 없지요. 자, 이제 갈게요. 자, 언니들 여기 보세요. 방울복랑 금이에요. 방울복랑 금이고요. 자, 잎, 잎이 어느 정도 있는지 언니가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자, 이 친구가 삼만 원인데 오늘은 이만 칠천 원입니다. 방울복랑금 정말 묵은둥이 아이들 제가 봤는데 너무너무 예뻐요. 이 친구는 오늘은 이만 칠천 원이고요. 아이고, 랜덤 발송이 언니야. 이런 것도 있어. 아이고, 제가 이거를 잠깐만요. 제가 한번 여기 이 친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언니 이거 랜덤 발송이야. 어머, 여기 보세요. 이 친구는 물을 좀 안 줘서 쪼글쪼글하죠. 하지만 이렇게 자구 나오는 거 제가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 친구는 물 주면 다시 활짝 되겠죠. 랜덤 발송 이만 칠천 원입니다. 자, 언니들 어떡하면 좋아. 자, 이 친구 방울복랑 금 보세요. 아유, 이거 한번 보세요. 색감 보셔요. 색감 보시고요. 제가 이 친구를 돌릴 수는 없으니까 자, 이렇게 보시고, 자, 이렇게 한 번씩 돌아가면서 제가, 제가 돌아가야겠네. 자, 이렇게 놓으시면서 이렇게 제가 돌아갈게요. 자, 이렇게 있는 아이인데요. 자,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 친구가 이십오만 원이래요. 이십오만 원인데 오늘은 영상 본 날만 이십만 원에 주신답니다. 이십만 원. 자, 이렇게 보세요. 자, 이 친구 이십만 원입니다. 어, 대박이죠. 이십만 원. 잊어먹지 마세요. 자, 이 친구는 스프레드 마리아 철화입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는, 아이고, 이 친구는 레드 네일이라고 써있고요. 이거는 보증서입니다. 보증서고요. 보증서 이렇게 있는 아이. 구만 원인데 오늘은 어, 구만 원인데 팔만 원 할게요. 팔만 원. 레드 네일. 종이컵하고 크기 비교하세요. 자, 미녀와 야수 한번 볼게요. 미녀와 야수 꽃대가 이렇게 예쁜데, 어머 세상에, 이거 보세요. 미녀와 야수 꽃이에요. 어머, 너 이쁘다. 아, 여기에도 이렇게, 어머 정말 예쁜데. 미녀와 야수입니다. 미녀와 야수. 이 친구가 십일만 원인데 오늘은 종이컵하고 크기 비교하셨죠? 오늘은 이게 이 화분 자체가 이십이 센티미터 분이에요. 어, 얼마에 드릴까요? 자, 이 친구는 십만 원에 주신답니다. 이십이 센티미터 분이에요. 자, 이렇게 보세요. 스프레드 마리아 철화 사십오만 원이네요. 사십오만 원인데 오만 원 할인해서 사십만 원에 드릴 수 있답니다. 스프레드 마리아 철화. 자, 이십이 센티미터 분이니까 언니, 어, 이거 이십이 센티미터 분이니까 이십이 센티미터 되겠네요. 넘쳤잖아요. 자, 여기 보세요. 자, 이 친구는 블랙잭인데요. 자, 종이컵하고 분 비교하시고요. 블랙잭 십팔만 원 써있는데 오늘은 이만 원 할인해서 십육만 원 할게요. 십육만 원. 블랙잭입니다. 자, 이 친구도 어, 이거는 음, 보증서입니다. 보증서. 보증서 아시겠죠? 자, 여기 한번 보세요. 레드네일인데요. 이 친구는 철화예요. 철화. 철화 십삼만 원짜리. 오늘은 어, 만원 할인해서 십이만 원 할게요. 레드네일 철화입니다. 자, 여기 보세요. 멕시칸 로라고요. 자, 이렇게 한번 보시면 언니들, 제가 이렇게 맨날 배워가죠. 자, 오늘도 하나 배웠어요, 언니들. 자, 이 친구가 본 얼굴이에요. 본 얼굴이고요. 아유, 저는 이게 정말 이게 좋은 건 줄 알았어. 그랬더니 자, 이 본 얼굴을 적심을 해 하니까 이렇게 자구가 어, 삥 돌아가면서 이렇게 나오는 게 이게 적심한 거랍니다. 아, 이렇게 많이 나왔는데 선택은 항상 언니가 하시는 거야. 가격은 동일해요, 언니들. 가격 동일하고요. 얼굴이 둘, 네 개, 어, 이렇게 네 개 있는 아이나 얼굴 하나 있는 아이나 선택은 언니가 하시는데요. 자, 육만 원짜리 십 퍼센트 할인해서 오만 사천 원 할게요. 오만 사천 원. 자, 이 친구도 음, 멕시칸 노라 보증서 있어요, 언니. 보증서가 아, 여기 있구나. 이게 보증서예요. 이거는 아, 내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다는 품종 개량한 곳에서 자기네 명품이라는 거 알려드리는 거예요. 멕시칸 로라 오만 사천 원입니다. 자, 여기 한번 볼게요. 레, 리톱스. 자, 리톱스가 이천 원인데 아이고, 여기 보세요. 제 손가락 비교 한번 해보시고요. 이 친구를 지금 이 친구들이 다 자, 탈피하고 있어요, 언니들. 여기 보시면 이 친구는 지금 아직 껍질이 안 벗겨졌죠. 근데 얘는 벗겨졌죠. 그러면 이거는 몇 개짜리가 됐을까요? 자, 이 친구들이 어, 옷을 벗으면 이렇게 이 친구들이 얼굴이 두 개가 될 수도 있고 어, 그대로 하나가 될 수도 있는데 이천 원 써있죠, 언니들. 아유, 기쁨이네. 다육농원 하면 리톱스 그냥 완전 특가로 주시잖아. 천 원입니다. 천 원. 얼굴 다른 걸로 드릴 수 있고요. 언니들 삼만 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요. 음, 삼만 원 미만은 죄송한데 택배가 불편하다고 하시네요. 왜냐면 이거 부자재도 들어가고 일이 너무 많아요. 자, 사, 어, 삼만 원 이상은 택배 가능하고요. 택배비 오천 원 있습니다. 언니들 택배비 사천 원이에요. 택배비 사천 원이고 도서상간 제주도는 조금 더, 어, 더 들어갑니다. 자, 제주도나 도서상가는 택배비 따부려요. 어, 그럼 팔천 원 되겠지요.
자, 이 친구 한번 볼게요. 샤포테 기본 포트예요, 언니들. 기본 포트고요. 자, 색감이 피몽이 막 들어가고 있죠. 자, 이 친구는 오늘은 만 육천 원인데 만 사천 원입니다. 샤포테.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언니들. 자, 자제옥. 빨간색은 자제옥이고요. 이 친구는 제옥이에요. 꽃대 올라오고 있죠. 자, 이 친구가 육천 원인데 오늘은 오천 원. 선택은 언니가 하세요. 색깔을 제옥이를 가져갈 것인가, 자제옥을 가져갈 것인가. 이 친구는 기본 포트입니다. 기본 포트고요. 얼굴 커요. 자, 제 손톱하고 비교 한번 해보세요. 자, 이 친구는 오천 원입니다. 색깔 이 친구 자제옥. 자주색은 자제옥이고요. 얘는 제옥이입니다. 제옥이. 자, 이 친구 한번 보세요. 코너 얼굴 한번 보세요. 얼굴 수 많죠? 자, 이렇게도 보시고 이렇게도 보시고. 자, 이 친구는 만 삼천 원 써 있어요. 근데 오늘은 만 천 원. 자, 랜덤이니까 언니들 빨리 주문하시는 순서대로 얼굴 수 많이 있는 거 갈게요. 이 친구는 코노 아이들입니다. 코노는 언니들 얼굴 수 많은 것대로 비싸지는 거 아시죠? 오늘은 정말 특가야. 만 천 원입니다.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송록금이고요. 송록금. 자, 기본 포트하고 비교 한번 해보시고요. 자, 이 친구는 이만 오천 원인데 오늘은 이만 원에 드릴게요. 이만 원 송록금입니다. 자, 이거 좋아하시는 분은 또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언니들 오천 원 세일하면 엄청난 거야. 자, 이 친구 세 개밖에 없어요. 세 개밖에 없는데 선착순으로. 자, 이 친구가 일 번 할게요. 이 친구 일 번. 일 번, 이 친구 이 번 할게요. 이 친구는 삼 번 할게요. 선택은 항상 언니들이 하시는 거야. 송록금입니다. 자, 일 번. 일 번이고요. 일 번. 자, 이 친구가 이 번입니다. 이 번. 이 친구는 삼 번이에요. 삼 번. 자, 이렇게 삼 번입니다. 자, 언니들 여기 한번 보세요. 자, 이 친구 뭐 같아요? 아이고 세상에, 저는 흑장미인 줄 알았는데 흑장미 아니랍니다. 자, 이 친구 이름이 초코젤리래요. 초코젤리. 자, 이 친구가 팔천 원 써 있는데요. 오늘은 칠천 원입니다. 칠천 원. 자, 선착순으로 항상 언니들 입금 순서대로 택배 가능한 거 아시죠? 자, 여기는 기쁨이네 다육농원이고요. 아유, 바람이 엄청나게 불죠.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자, 리톱스 한번 보세요. 리톱스도 대박입니다. 자, 종이컵하고 크기 비교하시고요. 자, 이렇게 밥이 많은 아이들, 얼굴 많은 아이들 가져가시면 득템이죠. 이렇게 이거는 선별하지 않았어요. 선별하지 않았고요. 색깔별로. 어, 언니들 이 색이 초록색도 있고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름이 다 다르겠죠? 자, 그런데 그런 거 상관없이 언니 이거 있잖아. 자연군생도 있어. 자연군생 한 몸이고요. 이 친구도 같은 가격 만 이천 원인데 오늘 다 만 원에 주실 거야. 어머, 여기 보세요. 이거는 자연군생은 세 개밖에 없어요. 자, 이 친구는 물을 안 줬을 뿐이고요. 물 주면 다시 돌아옵니다. 아, 정말 이거 진짜 괜찮은데 만 이천 원짜리 오늘은 만 원입니다. 리톱스 음, 군생 아이들. 자, 이 친구 데려가서 빨리 얼른 집을 분갈이 해주시면 정말 좋은데 만 이천 원짜리 오늘은 만 원입니다. 만 원. 자, 이 친구 한번 볼게요. 자재호 군생인데요. 자, 이 친구는 옆에 있는 어, 리톱스 크기보다 화분이 큰 거예요. 이 친구는 이만 원짜리인데 오늘은 만 팔천 원 할게요. 만 팔천 원 자재옥 군생. 자, 여기 한번 볼게요. 멕시코 마리아. 아유, 종이컵하고 크기 비교 한번 해보시고요. 자, 만 원 써있는데 이 친구는 어, 구천 원에 할게요. 구천 원 멕시코 마리아. 자, 여기 한번 볼게요. 마디바고요. 자, 이 친구가 이만 오천 원이에요. 이만 오천 원인데 오늘은 삼천 원 할인해서 이만 이천 원이에요. 이만 이천 원이고요. 자, 종이컵하고 제가 비교 한번 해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음, 종이컵하고 비교되시죠? 종이컵보다는 큰 친구고요. 이렇게 옆에 자재옥보다도 큰 분입니다. 이 친구는 어, 삼천 원 할인해서 이만 이천 원이고요. 옆에 한번 볼게요. 이 친구는 어, 만 육천 원짜리 어, 아, 만 팔천 원짜리 만 육천 원에 드릴 거고요. 만 팔천 원이죠? 만 팔천 원인데 오늘은 만 육천 원에 드릴 거예요. 색감 한번 보시고요. 크기가 우리가 이렇게 보면 비슷해 보이죠? 어, 크기가 비슷해 보이는데 분이 조금 작아요. 이 친구가 화분 조금 작고요. 이렇게 보시면 잎장수도 다르답니다. 잎장수 다르고요. 프릴이 이 친구도 많이 있어요. 이 친구도 괜찮은데 음, 선택은 항상 언니가 하시는 거야. 제가 저는 아, 이런 게 있구나 하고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이 친구는 이만 이천 원, 이 친구는 만 육천 원입니다. 마디바예요. 자, 이 친구 보세요. 아미상 군생이고요. 자, 이 친구는 여기 화분이 이거는 플라스틱 아니고요. 이거는 만, 음, 그냥 화분이에요. 화분, 일반 화분이고요. 화분까지 같이 갈 거예요. 배송 같이 가고요. 사만 오천 원짜리 오늘은 사만 원입니다. 오늘은 사만 원이고요. 자, 이게 한번 볼게요. 그린 에메랄드 금이고요. 아이고, 색감 너무 이쁘죠? 자, 이 친구가 만 육천 원인데 오늘은 어, 이천 원 할인해서 만 사천 원입니다. 그린 에메랄드 금이에요. 종이컵하고 크기 비교하세요. 자, 여기 한번 보세요. 플레르 블랑코, 플레르 블랑코. 자, 이 친구는 자, 종이컵하고 크기 비교 한번 해보시고요. 어, 오천 원 써있는데, 아니, 오늘은 두 개 구천 원 할게요. 언니, 오천 원짜리 있으면 그 친구를 같이 교차하셔도 돼요. 하나씩 하나씩. 아이고, 여기 보세요. 이런 친구도 있어요. 자, 이거는 선택은 언니가 하시는 건데, 언니가, 어, 이것도 같은 가격에 줄 거야? 이거, 이거, 이거.
그냥 같은 가격.
어, 같은 가격에 주신답니다. 오면 어떡하냐. 자, 선택은 항상 언니가 하시는 거고요. 저는 언니들에게 소개만 해드리는 거예요. 이런 게 있구나. 정보, 정보 알려드리는 거야.
두 개 구천 원입니다. 두 개 구천 원. 자, 여기 한번 볼게요. 블루 서프라이즈. 아, 이게 서프라이즈. 자, 이 친구가 핑크빛으로 목대도 지금 다 완전히 목질화 돼 있어요. 목질화 돼 있는데, 아, 이 친구가 사천 원인데 오늘은, 자, 목질 한번 보세요. 완전 나무야, 나무. 이렇게 키우려면 세월이 굉장히 많이 가야 돼요. 한 이, 삼 년 키워도 이렇게 목질화 되기가 쉽지 않거든요. 이 친구 블루 서프라이즈 두 개 칠천 원 할게요. 두 개 칠천 원. 언니들, 아예 같은 가격인 아이들은 교차 가능하니까 하나씩 하나씩 하셔도 돼요. 자, 여기 한번 볼게요. 자, 이 친구는 아, 이쁘죠? 자, 이렇게 보시고 멀로, 멀로입니다. 육천 원짜리 오늘은 오천 원에 할게요. 육천 원짜리 오늘은 오천 원 멀로입니다. 멀로 예쁘죠? 아, 물 줘가지고, 어, 여기 보세요. 백분이 굉장히 뽀샤시하게 나왔죠? 이 친구는 멀로고요. 오늘은 오천 원에 드린답니다. 오천 원입니다. 멀로. 자, 크기 비교는 항상 종이컵으로 하셔요. 자, 보톡스 민 한번 보세요. 보톡스 민. 보톡스 민은 음, 만 원짜리 오늘은 구천 원이고요. 어머, 여기는 색감이 조금, 이 친구는 물 안 줘서 쪼글쪼글하죠. 물 주시면 괜찮아져. 아, 여기는 이거 금기인가 어쩐가나 모르겠네. 라인이 생겼네. 라인이 있어요. 자, 이 친구는 어, 보톡스 민 금입니다. 아, 금이구나. 어쩐지 금기가 있더라. 자, 이 친구는 보톡스 민 금 구천 원입니다. 구천 원이고요. 아이고, 이쁜 아이들. 어, 여기도 이쁘죠? 이 친구도 이쁩니다. 구천 원. 자, 언니들 여기 한번 보세요. 홍포도. 홍포도 종이컵하고 비교 한번 해보시면 이 친구는 기본 포트예요. 기본 포트인데 얘가 아이고 가격이 이렇게 사천 원 써 있어요. 사천 원 써 있는데 오늘은 두 개 칠천 원 할 거고요. 아유, 나는 이거 말고 이 친구 큰 포트 가져가고 싶다 이렇게 하시면 사이즈 이렇게 비교 한번 해보시면 사이즈 나오죠. 자, 이 친구가 오늘은 만 원짜리인데 구천 원에 드릴 거예요. 이렇게 얼굴 네 개짜리도 있고요. 세 개짜리도 있고요. 어, 세 개짜리, 네 개짜리 막 다 이렇게 있어요. 그런데 음, 거의가 네 개짜리네. 다 거의 네 개짜리네요. 제가 보니까 홍포도 굉장히 예쁜 아이죠. 어, 이 친구는 어, 얘는 다섯 개다. 어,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언니도 이거 다 이거 달라고 하면 안 되잖아. 만 원짜리 오늘은 구천 원입니다. 자, 이 친구는 구천 원이고요. 이 친구는 두 개에서 칠천 원입니다. 홍포도. 자, 비교 한번 하시고 언니가 선택하세요. 자, 여기 보세요. 루비스타, 루비스타고요. 삼천 원 써있죠. 아이고, 완전히 꽃밭에 와 있는 것 같아요. 꽃밭에 와 있는 것 같죠? 자, 이 친구는 어, 삼천 원인데 오늘은 두 개에 오천 원이고요. 이렇게 포트 보시고요. 종이컵하고도 크게 비교 이렇게 제가 해드릴게요. 종이컵보다는 음, 조금 사이즈 커요. 종이컵보다 사이즈 크고요. 아, 이 친구는 포트는 이렇게 작아요. 포트는 작지만 얼굴은 완전히 따글따글하다는 거, 이렇게 하엽이 있다는 건 얘가 세월이 오래 갔다는 거고요. 색감 진짜 괜찮죠? 자, 이렇게 얼굴 하나짜리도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얼굴 두 개짜리도 있어요. 두 개짜리도 있는데, 아유, 선택은 언니가 두 개짜리 주세요, 하나짜리 주세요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소진되면 아유, 무작위로 간다는 거 랜덤 발송할게요. 자, 이 친구가 루비스타 두 개 해서 오천 원이니까 어, 혹시 이렇게 같이 음, 합식하셔도 되고, 아니야 나는 합식 안 할 거야 하시면 그냥 따로따로 하셔도 돼요. 자, 이 친구는 루비스타입니다. 언니들 오늘은 있잖아, 일곱 개 만 원짜리부터 시작해서 제가 하나 천 원짜리까지 이렇게 다 보여드렸어요. 자, 여기 한번 볼게요. 이 친구는 세시봉인데요. 언니들 오늘은 여기까지 인사드릴 거예요. 어머, 세시봉 삼천 원 써있죠. 삼천 원 써있는데 어머 어떡해. 이 친구는 얼굴이 굉장히 큰데 아유, 같은 가격에 줄 수도 없고 이거 어떡하면 좋아. 이 친구도 이렇게 세시봉 삼천 원짜리인데요. 오늘은 두 개 오천 원 할게요. 두 개 오천 원. 이렇게 군생 아이들도 있습니다. 군생 아이들도 있고요. 얼굴 하나짜리도 있고요. 선택은 언니가 어, 혹시 소진되지 않았을 때는 세 개짜리 주세요. 두 개짜리 주세요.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자구도 있어요. 자, 이런 친구 세 개, 아니 두 개 오천 원 할게요. 두 개 오천 원. 자, 종이컵하고 크기 비교하시고요. 이 포트 자체가 종이컵보다 커요. 포트 자체가 종이컵보다 크고요. 저는 오늘은 기쁨이네 다육농원에서 인사드렸습니다. 언니 문자로 주문서 먼저 남겨주시고요. 여기서 오케이 하면 바로 입금해주는 센스 언니들 많이 기다릴 수가 없어. 왜냐면 언니도 기다리는 거 싫어하시잖아. 다른 언니가 기다리고 있으면 안 되니까 입금 바로 부탁드리고요. 오이칠공 일삼 오이 이공일 삼 일 구 오 번입니다. 자, 이거는 제가 음, 댓글란에다가 언니 이거 댓글란에다 제가 남겨놓을게요. 감사합니다. 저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이었고요. 아유, 오늘도 웃는 날, 내일도 웃는 날, 항상 웃는 날 되시고, 음, 거울은 먼저 웃어주지 않는다. 내가 먼저 웃어야 거울도 따라 웃는다. 사랑합니다. 여기는 군산에 있는 기쁨이네 다육농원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사랑합니다.